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일월 일일 날 경제독립운동가 대한민국 사령관으로서 여러분께 메시지를 발송했는데요. 잘 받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매, 제 메시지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좋은 화답을 했는데 이천이십육 년 테슬라의 천 달러 돌파 가능성을 매우 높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신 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먼저 짧은 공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 삼월 일일 대학로 피카디리 극장에서 만날 예정인데요. 그 전까지, 어, 여러분이 반드시 생존하시고 단돈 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반드시 어, 일월 일일 전파한 메시지로 액션 플랜, 자, 다음 주가 마지막일 수 있습니다. 반드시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백만 원이 적은 돈은 아니지만 우리가 그 경제 독립으로 가는 데 있어서 황금 티켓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내가 평생 살아갈 우리 가족, 우리 소중한 아이들의 그 백만 원을 가지고 경제 독립을 어, 습관화시켜주고 또 가능성을 열어준다면 그것 하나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텐데요. 여기에 더해서, 어, 대한민국 우리 가족 삼 일 경제 독립선언서 책이 삼월 일일 나옵니다. 자, 지금 마지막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모두 기다려주시고, 어, 여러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책으로 제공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의 그 영원한, 어, 테슬라, 어, 정확한 분석가죠. 애널리스트 댄 아이브스가 테슬라 이천이십육 년 로보택시와 에이아이, 어, 주요 초점이 맞춰지면서 팔백 달러가 될 것이다. 지금 최근 방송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여기에 이백 달러를 더 올려서 천 달러 충분히 가능한 여러 가지 증거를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빠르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올해 일론 머스크가 조만장자가 될 확률은 육십오 퍼센트로 정확한 예측으로 유명한 칼시가, 어, 예측하고 있는데요. 자, 칼시가 그 여러 가지로 그 이번에 사 분기 인도량도 정확하게 맞췄죠. 자, 칼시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이천이십육 년 사월, 이제 불과 삼 개월 뒤인데요. 이 사이버캡 대량 양산을 앞두고 사이버캡에는 너무 많은 것이 숨겨져 있다. 자, 이렇게, 어, 조금 전 트윗을 했는데 And there is so much to this car that is not obvious on the surface, 이렇게, 어, 글을 올렸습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바는 이 사이버캡의 그 숨겨진 기능도 있지만, 자, 이게 시장에 나왔을 때, 어, 정말 어마어마한 폭발력을 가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테슬라 주가가 사백오십을 살짝 언더 퍼폼했다고 해서 여러분은 이 기회를, 어, 좋은 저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말한 이천이십육 년 테슬라 주가 천 달러, 과연 그 해가 될 것인가 지금부터 잘 판단을 해보시죠. 자, 그 and SpaceX, Tesla and Neuralink and Boring Company가 이천이십 년 will be something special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테슬라가 중심을, 중심 역할을 하면서 스페이스X와 뉴럴링크 그리고 엑스에이아이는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 involve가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 년에 가장 뜨거운 한 해가 이제 출발한다는 거죠. 여기 테슬라 and 그 에스엔디라는, 어, 원래는 A인데 에스엔디라고 이렇게 유머스럽게 오타를 했습니다. 자, 이것도 놓치지 마시고요. 자, 소울매트가 지금 그 과거에 테슬라의 배송량과 에너지 저장 장치의, 어, 분석표를 냈는데요. 여기 일 번을 보시면은 이천십구 년 삼십육만 칠천 대에서 이천이십 년 사십구만 구천 대, 어, 오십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껑충 올랐을 때 이때가 이제 테슬라의, 어, 열 배 가까운 상승을, 폭발적인 상승을 경험했죠. 자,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어, 시-, 그 사 분기 발표는 구월 달, 구월 달에 전기차 그 보조금 폐지되면서 약간 주춤한 건 사실입니다. 테슬라뿐만 아니라 다른 차도 마찬가지죠. 리비안도 지금 안 좋게 나왔는데, 자, 근데 이거는 일시적인 현상이고, 이제 사이버캡이 대량 양산에 사월에 들어가면은, 어, 이게 이제 일론 머스크 사백만 대까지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자, 이때 뭐 여러분이 테슬라 주식을 산다 그러면 지금보다 최소 다섯 배, 열 배 비싼 가격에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점을 여러분 잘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든든한 게 있죠. 이 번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테슬라의 그 에너지 메가팩 그 생산 capa가 그 삼 기가와트에서 삼 점 구구 기가와트시로, 어, 이때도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죠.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에 그 사십육 점 칠 기가와트시로 사-, 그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사십구 퍼센트가 껑충 뛰어오른 이 든든한, 어, 에너지 저장 장치의 실적을 보면은 우리가, 어, 사이버캡 그 사월 본격적인 양상과 맞물려서 여러분이 조금 더 테슬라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정말 엄청난 해가 이제 이천이십육 년 펼쳐질 텐데요. 자, 테슬라의 그 사 분기, 어, 사십일만 팔천이백이십칠 대의 차량을 인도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 웨드부시 댄 아이브스가 보기에는 인도 실적에 대해서 이번 인도는 두려웠던 것보다 더 나은 결과로 평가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어, 평가를 하고 있죠. 자, 에너지 저장 장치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매년 눈부시게 가파르게 올라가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자, 사 분기 십사 점 이 기가와트 에너지 저장 용량 기록은 전년 대비 이십구 퍼센트나 껑충 뛰어오른 모습, 그 실적이라는 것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조금 폐지 후에 그 이번에 사 분기 실적 발표 선방하고 있고요. 사실 테슬라 주가도 예년 뭐 이런 실적이 발표되면 그냥 십 퍼센트는 깔고 가는 게 정상인데 지금은 어 이 퍼센트 내외로 등락하는 거는 애교 수준에 불과합니다. 아마 오 년 이상 테슬라 장기 투자하신 분들은 제 말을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반가운 소식인데요. 스타링크가 그 미국의 그 군용기죠. 여기도 지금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자, 영화에 자주 나오는 이 그 C 에이씨 일삼공 제이 고스트라이더 비행기 모습인데, 어, 정말 뭐 다른 거 떠나서 굉장히 그 영화가 또 떠오르네요. 저 새해에는 아바타 영화가 지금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고 하는데 저도 조만간, 어, 우리 가족과 함께 보러 갈 예정입니다. 자, 테슬라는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슈퍼차저 충전 세션이 오천이백만 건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이십구 퍼센트 증가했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하루 평균 오십육만 오천 회 이상의 충전 세션이 이루어졌는데, 자, 여러분 여기서 잠깐 우리가 테슬라는 이미 북미 낙스 표준 방식으로 빠르게, 어, 시장을 선점을 했죠. 이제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선점을 하면 테슬라는, 어, 자동차, 기존 세계의 그 자동차 시장을 완전히 그 패러다임을 바꾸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기차가 사이버캡으로 통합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충전 네트워크는 그 테슬라 방식으로 통합이 되는, 지금 이미 되고 있고 빠르게 이제 더 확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도 요즘 주유소가 잘 안 되고 있죠. 그래서 뭐 정말 수도권, 서울 이런 데 말고는 지방 주유소는 점점 없어지거나 줄어드는 그런 게 이제 시대의 대세라고 보면 됩니다. 자, 이거 어마어마한 소식인데요. 그 사억 달러 규모의 테슬라 메가팩 에너지 저장 시스템과, 어, 이 완성되었을 때 그 삼백억 달러 이상의 지피유가 결합된 새로운 그 엑스에이아이의 어, 컴퓨팅 파워를 갖춰다 줄, 어, 지금 이 계약 소식이 나왔는데, 여기 보면은 멤피스에 위치한 이 지금 사진에서 보는 시설은 지엑스오 물류센터와 천연가스 발전소를 인수해 통합된 에너지 인프라를 구축을 했는데, 이 시설이 세계 최대 규모의 에이아이 훈련 클러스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최종적으로, 어, 그 완성이 되면은 테슬라의 그 그록 파이브 모델이 이제 이천이십육 년 바로 올해 이제 그 곧 일 분기 정도에 나올 예정인데, 이때 그 에이아이 파워와 인프라가 더 강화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현재도 이 시설이 세계 최대의 그 컴퓨팅 파워를 갖게 되는 시설이 되겠지만, 앞으로 이게 이제 최종 완성이 되고, 어, 그 시너지를 발휘하기 시작했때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이상으로 그 엑스에이아이의 능력이 커지면서 로보택시와 옵티머스 봇의 두뇌 역할을 제대로 하게 되는 거고, 여기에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 위성을 통한 그 우주 데이터 센터까지 확장이 되면 테슬라의 그 독주를 막을 수 있는, 어, 전 세계 기업이나 국가는 현재로서는 존재하지 않는 거죠. 자, 이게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해야 될 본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테슬라가 과연 이천이십 년 천 달러가 갈 수 있느냐? 자, 이거는 당연히 그렇게 갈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일론 머스크는 여기에 대해서 테슬라와 시너지를 일으키는 스페이스X, 뉴럴링크, 엑스에이아이까지 이천이십육 년은 정말 특별한 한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사이버캡, 이게 이제 그 여러분 삼 개월 정도만 잘 버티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그 뉴욕 시장에 선출된 어, 그 이분, 그 사이버 그 나치식 경례를 하는 모습이 포착이 됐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난 그 이십사 시간이 지났지만 그 조란 맘다니인가요? 이 시장이 이 일론 머스크와 똑같은 제스처의 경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해서는 기존 레거시가, 자, 일론 머스크, 어, 했을 때는 아주 죽일 듯이 달려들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침묵을 지키는, 어, 이런 아리, 아이러니가 없죠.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어, 그 기존 레거시, 레거시 미디어는 뉴스 기관이 아니라 극좌를 위한 전통 미디어 선전 담당자들이기 때문이다. 일침을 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 어, 몇 년 전에 특정 구간만 골라서 테스트를 할 수도 있었고 실제 이제 그런 능력도 갖추고 있었겠죠. 그러나 테슬라 소유자들이 직접 그 테슬라의 전기차 에프에스디를 사용해서 미국을 횡단하는, 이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기다렸다는, 어, 그런 트윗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 여러분, 어, 라이다 판매원 데이비드 모스가 그 며칠 전 이천칠백삼십이 마일, 그러니까 사천사백 킬로미터를, 어, 그 이 일 이십 시간 만에 그 엘에이 다이너 센터까지 그 미국의 그 횡단을 성공시킨 걸 제가 보여드렸는데, 자, 이게 정말 얼마나 그 역사적인 사건인지를 지금 한번 보시면은, 이 데이비드 모스가 세계 최초로 미국 동서해안을 횡단하는 완전 자율주행에 성공을 했는데요. 자, 어, 이 일 이십 시간 전에 로스앤젤레스의 다이, 다이너를 출발해서 현재 사우스캐롤라이나주 머틀비치, 그러니까 여기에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거는 이 모든 여정에 핸들을 한 번도 터치를 안 한 겁니다. 자, 주행하거나 이 사천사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서울에서 부산 왕복의, 어, 몇 배에 해당하는 거리를 단 한 번의 핸들 터치도 없이, 그것도 주유까지, 어, 터치 없이 그 완료하면서 갔다는 거는 정말 뭐 인간 운전자라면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요. 자, 이걸 해낸 차가 바로, 어, 데이비드 모스인데, 이분의 그 직업이 아이러니컬하게도 라이다, 어, 판매원이었다는 거죠. 정말 이거 역사적인 순간인데요. 지금 이 그림을 한번 봐주십시오. 정말 그 이분이 그 저 팔로워, 엑스 팔로워, 어, 약 만 명도 안 되는 정말 평범한 라이다 판매원입니다. 자, 이런 분이, 어, 이거를 그 완성했으니까 얼마나 대단한지 여러분 아시겠죠? 저도 이천이십 년, 빠르면 이천이십육 년, 늦으면 이천이십칠 년 미국에 가서 여러분과 라이브 방송할 꿈을 지금 꾸고 있는데요. 저 이걸 보니까 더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저기 지도를 한번 봐주세요. 자, 왼쪽에 그 그 지도 출발점 테슬라 다이너 센터에 있죠. 엘에이. 여기서부터 A, B, C, D, E, F 쭉 해서 밑에 I, 그 오른쪽에 I, 어, 메릴린 비치까지 이 일 동안 이거를 주파를 한 겁니다. 자, 비행기로도 이렇게 먼 거리인데 이거를 정말 산 넘고, 어, 물 건너고 산맥을 지나서 정말 모래바다 바람 맞으면서 이걸 횡단했다고 생각하시면 정말 대단한 그 차의 성능과 fsd 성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주가가 이, 삼 퍼센트 내리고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다가올 미래가 얼마나 충격적인 미래가 펼쳐질지 여러분 이 지도를 보시면은 아마 소름이 돋을 거고요. 제가 뭐 천 달러 얘기하는 게 정말 애교 수준이라고 여러분이 느낄 수 있습니다. 테슬라가 앞으로 이 오 년 안에, 그러니까 이천삼십 년까지 그 캐시우드가 뭐 그 삼천이백 달러, 그 일반 케이스에서는 이천육백 달러도 전망한 바가 있지만 이거는, 어, 옵티머스 봇이 전혀 계산이 안 된 그런 수치죠. 이게 어떻게 빠르게 달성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이런 걸 보면 정말 소름이 돋는데요. 미래가 생각보다 빨리 오고 있죠. 자, 그래서 데이비드 모스의 fsd 미국 횡단 여정을 좀 자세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차량은 이천이십오 년 테슬라 모델 쓰리 프리미엄 롱 레인지를, 어, 사용을 했고요. 여기에 이제 하드웨어 포가 장착되어 있죠. 그리고 거리는 사천사백 킬로미터고, 어, 경유한 그 미국인 오십 개 중에서 스물네 개 주를 통과한 겁니다. 자, 연속 무개입으로 더 놀라운 것은, 어, 이때 이천칠백삼십이 마일 이후에 만 천육백오십 마일 이상을 계속 그 무개입 성공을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이 평범한 사람이 대단한 거죠. 자, 그래서 여기 그림을 보면은, 어, 관련한 이 기록에 대해서, 어, 지금 그 테슬라의 자율주행을 총 책임지고 있는 애쇼 일라스와미가 공식 인정을 했고, 여기에 대해서 전 에이아이 책임자, 자율주행 책임자인 안드레 카파시마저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이천이십 년 테슬라 천 간다는 식의 지금 여러 가지 트윗을 올리고 있는데요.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높아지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까지 이제 보신 분을 위해서 비트코인 최근 뜨거운 논쟁 다섯 가지에 대해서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사 년 주기가 깨졌냐의 여부가 지금 뜨겁죠. 그러나 사 년 주기가 깨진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인 비트코인을 내가 영 점 영일 코인이라도 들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자, 이걸 놓치시면 안 되고요. 자, 이천이십육 년 가격 전망은 누구도 맞힐 수는 없겠죠. 자, 이백오십 케이 간다. 그러니까 이십오만 달러 간다. 아니다. 육만 오천 달러까지 꼬꾸라질 것이다. 저, 전망이 상 반되고 있는데요. 테스, 어, 비트코인과 테슬라는 이미, 어, 망하기에는 너무 먼 길을 걸어왔죠. 시장에서 채택되고 미래 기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갈 수밖에 없고요. 다만 변동성은 심할 수 있다. 그거는 그 열 배, 텐배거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감수해야 된다는 거고요.
자, 삼 번 이더리움의 대구, 대규모 유출, 기관 관심이 감소됐다. 장기 구, 구조적 어, 강세다. 자, 이더리움은 어, 알트코인의 대장입니다. 어떤 식으로든지 이더리움도 어, 그 앞으로 더 생태계가 확장될 텐데요. 자, 이것도 당연히 자산의 포트폴리오에 어, 최소한 비트코인 포트폴리오의 어, 삼십 퍼센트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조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양자 컴퓨팅으로서 비트코인과 네트워크가 취약 될 수도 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은, 자, 비트코인은 놀고 있는 게 아니죠. 여기도 어, 당연히 어, 양자에 반대되는 기술을 개발할 거고, 그 다음에 어, 양자가 컴퓨팅이 정말 모든 게 해킹이 가능하다면 어, 가장 손쉬운 제이피 모건이나 은행부터 털지 비트코인을 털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해결 가능성이 충분하다. 자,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항상 어, 돈을 버는 사람은 긍정적인 사람, 미래를 공부하고 어, 미리 당겨서 투자를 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기꺼이 수업료를 지불하면서 고통을 감수하는 사람만이 어, 미래의 어, 경제 독립을 쟁취할 수 있다는 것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그 제일 큰 증거 중에 하나가 트럼프 일가가 자, 비트코인을 그 트럼프 미디어 일 주식당 어, 코인 한 개를 주기로 발표를 했죠. 자, 이게 의미하는 바가 되게 크죠. 앞으로 트럼프 임기가 삼 년이나 남았습니다. 자, 친비트코인 정책, 친암호화폐 정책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다만 시간은 어, 조금 더딜 수가 있다는 점은 우리가 체크를 하셔야 되겠죠. 자, 최근 X에서 그 이슈 테슬라 다섯 가지 논쟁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판매 실적 하락. 자, 이거는 우리가 이제 무시해도 될 만하다고 당연히 이해하실 거고요. 비와이디 추월, 자, 속빈 강정에 불과하겠죠. 로보택시 이천이십 년 실현 가능성은 물론 요거는, 어, 이천이십오 년에, 어, 완전 무인, 무인 자동화가 안 됐지만 요것도 일월 안에 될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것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자, 시간의 문제입니다. 기술적인 완성도는 이미 끝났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자, fsd 신뢰성은 이제 십사 점 이이 버전까지 나왔는데 십사 점 삼 버전이 나오는 순간 거진 끝날 확률이 매우 높아졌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일론 머스크의 정치 활동은 최근에는 이제 급속히 감소되고 있죠. 바람직한 현상이고, 다만 이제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 중간선거 공화당 자금을 대고 있고, 현재는 트럼프 대통령의 그 규제의 전격적인 fsd 규, 규제의, 어, 주, 그 연방정부 차원의 그 허용, 이게 절실하게 필요한 시점인데, 지금 우리가 이월 달, 어, 중국이 과연 먼저 할 것이냐, 미국이 먼저 자율주행을 허용할 것이냐, 자, 우리가 요걸 또 즐겁게 지켜보는, 어, 하나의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테슬라 천 달러 넘는 거를 우리가 한번 역사적인, 어, 현장에서 함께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삼 일 경제독립 선언서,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우리 가족의 삼 일 경제독립 선언서가 이제 이천이십육 년, 어, 삼월 일일, 어, 공식 출간됩니다. 자, 그 전에 이제 와디즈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이제 백 분 최정예 요원을 모실 수 있는 행사가 진행될 텐데요. 잘 준비해 놓으셨다가, 어, 함께, 어, 반갑게 얼굴을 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짧은 공지를 하나 더 드리면은, 어, 제가 그 미국에서 베스트가, 베스트셀러가 된 비트코인 관련한, 어, 책을 국내 출간 전에 미리 제가 출판사 제안을 받아서 지금 읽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어, 만약에 출판사가 책을 지원해 준다면 제가 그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께 조금, 어, 몇 권이라도 나눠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삼 일 경제독립 티비는, 어, 최소의 그 공통분모로 제가 일월 일일 날 경제독립 사령관으로서 여러분께 개인적인 의견으로 제시한 포트폴리오를 여러분 기억하실 텐데요. 혹시 모르시는 분은 제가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일월 일일 영상을 꼭 보시고, 어, 여러분이 이천이십 년 경제독립 가난과의 전쟁에서 유리한 위치를 선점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날씨가 좀 춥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여러분 자신이라는 것, 그리고 경제독립은, 어, 돌아가지 마십시오. 바로게 그 시행착오를 줄이고 이 삼 일 경제독립 티비 방송과 함께, 그리고 지금도 이벤트 커피 한 잔 멤버십, 마이라이프북, 여러분의 십 년을 가장 빠르게 경제독립을 쟁취할 수 있는 도구 함께 진행되고 있으니까, 어, 용기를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적을수록 적어집니다. 적을수록 적어집니다. 적을수록 수많은 경제 고민이 적어집니다. 경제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인 우리. 다이어리에 따라 구체적인 계획들을 적어나가며 우리 모두가 경제 독립을 할 수 있는 그날까지, 더 나아가 각자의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나의 첫 번째 경제 다이어리, 마이 라이프북과 함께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나의 첫 번째 경제 다이어리, 마이라이프북.